말로 풀어내는 333큐브 해법 1단계 윗면 꽃잎 맞추기.
3. 해법 1단계 윗면 꽃잎 맞추기. 1단계 윗면 꽃잎 맞추기는 윗면 축의 옆 모서리 4개를 축의 맞은편 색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윗면 축이 노란색이면 맞은편 색인 흰색으로 모서리, 즉 꽃잎 4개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때 귀퉁이의 색은 어떤 것이 와도 상관없습니다. 윗면 축이 흰색이면 노란색으로 꽃잎을 맞추면 됩니다. 윗면 축이 빨간색이면 주황색으로 꽃잎을, 윗면 축이 주황색이면 빨간색으로 꽃잎을, 윗면 축이 파란색이면 초록색으로 꽃잎을, 윗면 축이 초록색이면 파란색으로 꽃잎을 맞추면 됩니다. 보통 윗면 축이 노란색이고 흰색으로 꽃잎 만들기를 많이 하므로 여기에서는 윗면 축을 노란색으로 꽃잎을 흰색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축을 윗면에 둡니다. 처음은 2층에 있는 흰색 모서리를 찾습니다. 2층에 흰색 모서리가 있다면 그 흰색이 정면이 되도록 큐브를 돌립니다. 정면에서 바라볼 때 2층에 흰색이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흰색이 오른쪽에 있으면 윗면에서 노란색 축 오른쪽에 흰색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윗면 노란색 축 오른쪽에 흰색이 없으면 회전기호 R, 즉 오른쪽을 위로 돌려 노란색 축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윗면 노란색 축 오른쪽에 흰색이 있으면 윗면을 돌려서 축 오른쪽에 흰색이 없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회전기호 R, 즉 오른쪽을 위로 돌려 노란색 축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정면에서 바라볼 때 2층에 흰색이 왼쪽에 있으면 위쪽에서 노란색 축 왼쪽에 흰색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윗면 노란색 축 왼쪽에 흰색이 없으면 회전기호 L-, 즉 왼쪽을 위로 돌려 노란색 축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윗면 노란색 축 왼쪽에 흰색이 있으면 윗면을 돌려서 축 왼쪽에 흰색이 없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회전기호 L-, 즉 왼쪽을 위로 돌려 노란색 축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2층에 흰색 모서리가 있는지 확인해서 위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줍니다. 2층에 흰색 모서리가 없다면 아랫면에서 모서리에 흰색이 있는지 찾아봅니다. 아랫면 모서리에 흰색이 있으면 아랫면을 돌려서 그 흰색이 오른쪽에 오도록 합니다. 윗면 노란색 축 오른쪽 모서리에 흰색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노란색 축 오른쪽에 흰색이 없으면 회전기호 RE, 즉 오른쪽을 위로 두 번 돌려서 노란색 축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노란색 축 오른쪽에 흰색이 있으면 윗면을 돌려서 축 오른쪽에 흰색이 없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회전기호 RE, 즉 오른쪽을 위로 두 번 돌려서 노란색 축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2층에 흰색 모서리가 있는지 확인하고 없으면 아랫면 모서리에 흰색이 있는지 확인해서 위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줍니다. 2층과 아랫면 모서리에 흰색이 없으면 3층에 흰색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3층에 흰색 모서리가 있으면 3층 흰색 모서리를 오른쪽에 오도록 합니다. 회전기호 R, 즉 오른쪽을 위로 돌리면 3층 흰색 모서리가 2층으로 오게 됩니다. 회전기호 DW-, 즉 2층으로 온 흰색이 정면이 되도록 1, 2층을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회전기호 R, 즉 오른쪽을 위로 돌려서 노란색 축 옆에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흰색 모서리가 1층에 있을 때입니다. 1층 흰색 모서리가 오른쪽에 오도록 합니다. 윗면 노란색 축 오른쪽에 흰색이 없도록 윗면을 돌려주세요. 회전기호 R-, 즉 오른쪽을 아래로 돌리면 1층 흰색 모서리가 2층으로 오게 됩니다.
회전기호 DW-, 즉 2층으로 온 흰색이 정면이 되도록 1, 2층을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회전기호 R, 즉 오른쪽을 위로 돌려서 노란색 축 옆에 붙여줍니다.